드라마를 만나보는 시리즈 라인업! 오늘 소개할 작품은 추자현 우효광의 영웅시대입니다. 추자현, 우효광, 추 커플이 맺어진 작품으로도 유명한데요. 어떤 작품인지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시리즈 라인업 플레이! 일제강점기, 일본을 향한 항일운동이 외국 화교들에게까지 확산돼 고국으로 돌아가 힘을 보태자는 운동이 시작됩니다. 이들은 미얀마를 지나는 버마로드를 통해 중국 쿤밍으로 들어가는데요. 일본 스파이들이 이를 막으려 합니다.
威胁、殴打、刺杀，该做的都做了，可是还是阻止不了那些南洋华侨的回国热潮。
方先生，准备走吧。
具体目的地在哪儿？
昆明。お前は昆明の責任者ですか？
被特高科吸收也有些年了。
是。
我不能相信一个中国人对帝国的忠诚。杀了吧。
是。我知道南洋机工的住处。
바로 그때 일본 조직의 새로운 담당자가 나타나고 분위기가 전환됩니다.
萨托先生，
特高科的一切行动以后由我负责。
그 시각 쿤밍으로 오던 일본군 비행기가 추락하고 오직 한 명만 살아 이곳으로 오고 있었는데요. 과연 누굴까요?
全体准备，过两天执行斩首计划。是。
陈嘉庚是南洋华侨领袖，他死之后会对南洋的机工造成很大的打击。
한편 사토는 화교계의 큰 인물이 들어올 거라며 그의 암살 계획을 세웁니다.
等等，我跟你一组。
중국 본부에서는 천자궁을 지키기 위해 동시에 여러 대의 인력거를 출발시켰는데요.
时间到了，该我们这组了。
긴박한 순간 의문의 인물이 나타나고
撒都记录。
真正的佐藤少佐已经到了。
도대체 누가 진짜 사토인 걸까요?
少佐，可以动手了。
일단 작전은 계획대로 진행되는데요.
少佐，快走！
그녀의 이름은 위란팅, 중국 스파이였습니다.
方先生，你怎么也被抓了？
佐藤少佐是假的，他是军统的人。
真正的佐藤少佐并没有死，他已经到昆明了。
일본이 버마로드를 탐내는 이유를 알아내기 위해선 우두머리 사토를 잡아야 합니다.
佐藤少佐，据说他完成过许多不可能完成的任务，而且从未失败过。佐藤少佐一定会有大的动作和计划。
잔인하고 영악한 사토. 그는 병원으로 잠입해 배신자를 처치하려 합니다. 하지만 위란팅에게 먼저 발각되는데요.
佐藤少佐，
狱中尉。
명성과 달리 너무 순조롭게 체포된 사토. 도대체 무슨 계획일까요?
怎么不敲门呢？
之前你问我为什么来云南，现在我可以告诉你了。
과연 중국군은 사토를 잡을 수 있을까요?
중국 항일 전쟁을 담은 드라마 추자현, 우효광의 영웅시대였습니다. 작품의 히트스코어를 확인해 볼까요? 추자현, 우효광의 영웅시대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애국심입니다. 드라마는 일본에 맞서는 중국군의 활약을 담고 있는데요. 일제강점기 일본에 핍박받는 그 고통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드라마의 스토리가 남 이야기 같지 않고 공감되고 몰입됩니다. 물론 배우들의 활약도 대단합니다. 추자현 씨는 작품에서 1인 2역을 맡아 놀라운 연기를 선보였는데요. 우효광 씨는 일본군에 잠입한 중국 스파이로 추자현 씨의 든든한 조력자 역할을 했다고 하니 두 사람이 사랑에 빠질 만한 것 같죠. 또 작품의 감독인 우영광은 사토 소자 역을 맡아 소름 끼치는 잔인함을 보여줬는데요. 배우와 감독을 오가며 놀라운 연기를 선보인 그의 연기를 주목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작품의 명장면을 만나볼까요? 채널 고정, 결정적 장면, 플레이.
立刻去支援其他几路。
我提醒你，我的军衔比你高，你不该擅自下命令。
安婷，
天啊！我们前天打下来一架日本人的小型飞机，从日本紧急调来了一个叫佐藤的少佐，到云南来领导本地日军的潜伏行动。
我还一直担心你那假少佐的身份被拆穿呢。
我的戏比你好啊。
팡틴하이의 정체가 밝혀지는 장면인데요. 이들이 과연 일본으로부터 버마로드를 지킬 수 있을지 뒷이야기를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작품을 스카우트하세요. 김민아의 무비N시리즈 준비한 작품들을 모두 만나봤는데요. 즐거우셨나요? 모두 매력 넘치는 작품들이지만 오늘 저를 특히 설레게 한 작품은 글래디에이터였는데요. 오래전 많은 이들을 감동시켰던 명작을 다시 한번 보고 싶다는 생각이 마구 샘솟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작품을 보고 싶으신가요? 어떤 작품이든 케이블 TV에서 VOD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바로 클릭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김민아의 무비N시리즈 업데이트는 계속됩니다. 쭉!